입어도 돼.
비나이다 언니?
비나이다 언니. 한동안 뜸하다가 한꺼번에 또 몰았네 언니 오늘.
가짜 3,000 언니는 청바지.
청바지는 지금 미송이야 언니들. 바지 근데 되게 예쁘지? <laughs> 지바 예쁘지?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. 이뻐 언니들. 지고 빠져야지. 언니 그래도 들어와라 옷 안 사도.
가짜 3,000 언니 바지 취소하신대요.
응.
안 만드시라.
바지는 59,000콩, 남방은 81,600콩. 그래 언니. 아닌 거는 포기해. 미련 갖지 말고. 알았지? 응. 나 블루 셔츠 왜 안 주는겨? 줘야지, 줘야지. 줘야지.
블루로 써요, 소라 말고.
응, 블루, 블루.